제12회 부안 마실축제가 5월 2일부터 5일까지 4일간 부안 해뜰마루 지방정원에서 개최됩니다. 5월의 선물, 가족여행 부안을 주제로 맛과 즐거움이 함께하는 부안 마실축제를 찾아 즐거운 추억 만드시길 바랍니다.
CBC 부안서림신문 부안방송에서 전해드립니다. 부안군 대표 축제인 제12회 부안마실축제가 내일인 5월 2일부터 5일까지 4일 동안 해뜰마루 지방정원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축제는 5월의 선물, 가족여행 부안이라는 주제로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방문객들을 맞이할 예정입니다. 주목할 만한 프로그램으로는 인기 TV 프로그램인 흑백요리사에 출연해 유명한 최현석 셰프가 부안의 백합을 활용한 요리를 선보이는 마실 쿠킹 라이브, 최현석의 봄날의 선물과 아이들이 율동과 함께 노래를 부르는 핑크퐁과 튼튼쌤의 댄스 파티, 김연자, 진성, 송가인, 에이핑크 등이 출연하는 개막식과 폐막 공연이 펼쳐집니다. 또 특별 이벤트 프로그램인 황금몬을 선물합니다는 올해 새롭게 선보인 부안군 대표 축제 캐릭터 산들 마실몬, 붉은 노을몬, 푸른 바다몬으로 구성된 부안몬 프렌즈를 홍보하고 기념하기 위한 이벤트로 순금 5돈의 카드형 골드바 6개를 제작해 부안군 내 3명, 부안군 외 3명 등 모두 6명에게 폐막식장에서 추첨을 통해 증정하는 행사입니다. 응모 방법은 축제 기간 중 부안 소재 식당 숙박업소와 축제장 내 부스에서 3만원 이상 사용한 영수증에 본인의 성명과 전화번호, 주소를 적어 군내와 군외로 구분된 응모함에 본인의 주소지에 맞게 응모하면 됩니다. 권익현 부안군수는 5월 가정의 달을 맞아 가족 모두가 즐길 수 있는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다며 축제 기간 부안에 오셔서 축제도 즐기고 새로운 추억도 만들어 가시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CBC 부안방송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